오늘 이 사실은 빛과 소금이라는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코로나 상태, 코로나 사태가 사실 지금 되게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최근에 더 확진자들이 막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 오늘 뉴스에서 보면 서울시에서는 뭐 내일부터 뭐 저녁에 거의 통금 수준의 통제를 가하겠다라는 뭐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입장이에요. 우리가 올 초에만 해도 사실 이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까지 될 것이라 상상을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오히려 신천지들이 올해 초 그 신천지 대구 교회 사태 속에서 폭증하는 그들의 확진을 보며 사람들이 그들을 질타할 때, 또 그들의 전도 방법과 그들의 악행들이 막 드러나는 것을 바라보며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시대 질병을 통하여 이단을 심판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게 사실입니다. 좀 지나서 그들이 좀 잦아질 만한 때가 됐을 때, 동성애자 클럽을 통해 가지고 한번 또 확진이 확 터졌을 때 또 그리스도인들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질병으로 바로 창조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이 동성애자들을 징벌하고 계시는 것이다. 그런데 그 이후에도 사실은 이 코로나 사태는 잦아들지 않았고 엉뚱하게 신천지를 향하던 그 동일한 잣대로 교회를 향하여 그 잣대를 드러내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신천지에 했던 것과 동일하게 너희들도 예배를, 현장 예배를 폐하고 온라인 예배를 드려라. 모임을 중단하고 식사를 그쳐라. 교회로서는 일제시대나 육이오 때도 경험해보지 못한 현장 예배를 중단당하는, 그것도 행정 권력에 의해서 중단당하는 일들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것에 대하여 바로 신앙에 대한 탄압이며 바로 하나님의 일에 바로 세상에 속된 권력들이 탄압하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교회들마다도 사실 반응들은 틀렸습니다. 대형 교회들 중심으로 이미 그런 충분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방송을 해왔던 교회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잘 따라서 가는 듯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중소규모 이하 교회들 시스템도 갖춰져 있지 않았지만 온라인 예배를 현장 예배와 동일한 가치로 여기지 않았던 한국 교회에 있어서 이것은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회들에 있어서 동일하게 생각했던 것은 이 사태가 길게 유지된다면 바로 성도들의 신앙과 믿음 관리하는 것이 정말 힘들어지며 앞으로 교회의 전체적인 쇠퇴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절박한 심정을 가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거에서 옳고 그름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교회들은 정부가 행정명령을 통해서 교회의 일들을 간섭하는 것에 굉장히 반발을 했습니다. 예배는 교회의 생명이고 절대로 이것은 누구도 타치할 수 없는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교회는 항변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정부는 그렇다 치고 세상의 사람들이 동일한 잣대로 우리를 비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시대 이후로 제가 믿지 않는 지인들과 통화할 때 항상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문제라고. 왜 너희들은 너희들이 이단이라 부른 신천지만도 못하게 우리가 신천지는 교주라도 엎드려가지고 양보하는 척이라도 하고 행동을 하는데 너희들만은 비협조적으로 세상의 그 뭐야 모든 것들 속에서 너희들이 신천지보다 더한 존재다. 이런 말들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이 사건들에 대해서 바로 이 사람들의 시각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몇 년 전에 기독교 단체에서 믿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 다 포함된 다, 대중을 대상으로 교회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설문조사의 내용은 여러 가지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당신들은 교회를 신뢰합니까? 라는 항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설문조사 해보셨기 때문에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보통 정확하게 내가 명확하게 싫다 좋다가 명확하지 않는다면 보통은 잘 모르겠다 내지는 뭐 다 대충 그런 것 같다 여기에 표시하는 것들이 보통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설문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교회를 신뢰한다는 사람들이 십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한 이 정도 퍼센트 된다고 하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교회를 신뢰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교회를 신뢰하지 못하겠다라는 명확하게 자기 의사를 표현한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말하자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 두 명 중에 한 명은 교회를 신뢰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도 사실 그 중에서도 많은 퍼센트는 명확하게 자기 의사를 표현하지 못했지만 교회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심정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게 몇 년 전인데 올해처럼 정부에서 교회를 압박하고 핍박하는 이 상황 속에서라면은 아마 지금 설문조사를 한다면 더 엄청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옳고 그름을 떠나가지고 이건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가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바로 우리를, 교회를 신뢰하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에요. 질병의 문제는 결국은 백신이 나오면 어느 시절인가 해결이 될 것입니다. 이 질병의 문제가 해결되면 정부의 교회에 대한 압박도 사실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사람들의 신뢰는 그렇게 쉽사리 회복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억울한 일에 가깝습니다. 통계적으로 바라보면 교회는 이 세상에 우리나라에서 불교나 천주교나 다른 어떤 종교단체보다도 봉사단체보다도 이 세상에 대해서 많이 공헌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많은 돈들을 들여서 불우한 이웃들을 돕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 교회에 대한 분석을 하는 글을 최근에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글 속에서 사람들이 왜 교회를 신뢰하지 않을까? 거기 이런 글이 나왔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들을 들어볼 때 교회의 봉사와 섬김과 그 사랑이라는 것들을 믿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의 관심은 바로 자신들을 이런 방식으로 끌어다 교회에 갖다 앉혀놓고 바로 우리에게 헌금을 바치라는 것을 받아들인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이 그런 어떤 모든 섬기들을 신뢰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다 보니 바로 우리들이 바로 이 시대 속에서 예배가 우리의 생명이다 말하는 것조차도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들의 시각은 많은 사람들이 너희들이 예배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헌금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서슴지 않고 우리들을 향하여 비판하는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걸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을 실패했을까요? 오늘 오 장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합니다. 교회의 소금도 가정의 소금도 아니라 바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세상 속에 살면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소금의 기능은 무엇입니까? 음식에 들어가 짠맛을 냅니다. 맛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음식이나 여러 가지 뿌려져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너희는 교회 안에서만 너희들끼리 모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바로 세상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맛으로 물들이는 자들, 또한 너희들의 바로 그 소금의 기능을 통해서 세상을 더 이상 부패하지 않도록 만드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드러내면 사실 세상에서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같이 모여서 뭔가 세상의 유행이나 어떤 그런 데 속에서 자신 그리스도인들 드러내게 되면 사람들이 불편해함을 말해요. 그리스도인들 바로 어떤 세상의 유행이나 타락한 문화 속에서 뭔가 구별되어야 되는 존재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처럼 세상에 들어가서 너희들은 바로 세상과는 다른 문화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그 정체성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문화를 세상에 보여주는 자들, 더 이상 타락하지 않도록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되면 너에게 핍박이 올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너희를 욕하고 너희를 굉장히 압박이 들어올 것이라 말합니다. 오늘 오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일 것입니다. 바로 너희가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면 세상 속에 살아가게 된다면 너에게 분명히 박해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십일 절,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으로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너희들을 욕하고 박해하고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 이처럼 압박을 받을지라도 이처럼 나쁜 말을 들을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세상에 더 이상 썩어지지 않도록 막는 너희들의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십이 절에 보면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그렇게 살아간 자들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 바로 세상에 그렇게 살아갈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오래된 이야기지만은 그가 어느 회사에 입사를 해서 얼마 후에 회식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술을 마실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그 중에 한 상사 중에 한 사람이 조용한 목소리로 자기에게 얘기를 했답니다. 나도 그리스도인이야. 너무 티내고 살지 마. 다 그렇게 사는 거야. 이게 사실 우리들의 세상 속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드러내면 세상 속에서는 핍박합니다. 술을 마시지 못하겠다? 왜 너만 튀냐고 말하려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떤 범죄, 나쁜 일에 가담하지 않으면 너만 튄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그들과 같이 살아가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들이 그런 정체성을 드러내고 살기가 어렵습니다. 결단이 필요하지만 할 수 없는 일이 됩니다. 그들과 같이 이렇게 살다 보면 오히려 숨기고 살아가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임을 세상에 알리지 말고, 교회에서는 내가 열심히 믿는 사람처럼 살지만 세상에 나가서는 그냥 적당히 섞여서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만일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핍박을 받을지라도 욕을 먹을지라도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정체성을 드러내고 살았다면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를 욕을 할지언정 우리들이 교회를, 그리스도인들을 욕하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그들의 삶을 세상 속에 보여줬기 때문에. 근데 그들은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들과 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 삶이 우리와 똑같은데 오히려 거꾸로 드러나는 모습들은 언론에서 드러나는 모습들만 보입니다. 우리들 세상 속에 우리 정체성을 가지고 살지 않다 보니 그들이 볼 수 있는 모습은 바로 세상에서 정확한 그 내용이나 복음도 전해지지 않는 가운데 예수 천국 불신 지옥만 부르짖는 자들, 우리나라 문화를 무시하고 제사를 지내지 못하게 하고 배타적으로 자기만 옳다는 존재들, 또한 세상 언론 속에서 절대 교회를 좋게 다뤄지지 않습니다. 부정하고 부패하고 나쁜 이들을, 그것이 바로 그들에게 인상이 박히며 그들이 접할 수 있는 교회의 문화라는 것들은 부정하고 부패한 것들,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과 다르지 않은 우리들의 모습들, 그것들이 우리들에 대한 인상이 전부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하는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행했는지 사실 우리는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을 찾고 믿고 이 가운데서 우리들이 믿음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헌금 속에서 많은 공헌을 하고 있는지. 하지만 우리들이 잊어버린 것은 세상과의 소통의 문제예요. 세상은 우리를 알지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우리와 함께 살아가지 않는 존재와 같다고 말합니다. 제가 봤던 그 글 속에서 이런 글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바로 이 환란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우리 시대에 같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너희들만 살려고 하는 존재로 느껴진다. 우리들 모습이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인데 바로 이 소금탱 되는 이 교회 속에서 복음으로 준비되고 바로 하나님의 정체성으로 무장되어 세상으로 나와 그것을 펼쳐야 되는 것입니다. 소금이라는 것은 뿌려져 자신의 녹아져 들어가 그것을 통해서 맛을 내고 그리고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근데 준비된 소금들이 이 안에 있는 것들이 편하기 때문에 이 소금통, 이 교회라는 것도 사실 우리에게 안락한 곳입니다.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누구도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 그래도 서로 간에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에 나가서 부딪히기보다는 이 안에서 우리끼리 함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소금이 소금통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금이 사용하지 않고 오래 놔두면 습기를 먹고 단단해져 맛을 잃어버리고 사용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장되었다면, 그리스도의 정체성으로 복음으로 무장되었다면 세상에 나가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가지 않고 세상에 나가서는 정체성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핍박이 오기 때문에. 오히려 그 속에 핍박을 받고 내가 그리스도인 드러내면 오히려 그 속에 핍박받다 나의 신앙이 무너질 것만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우리가 안락한 곳에서 우리들이 편안하게 있을 때 우리가 무뎌지는 이 신앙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 속에서 강건하게 세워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우리는 녹아져야 됩니다. 부딪혀야 합니다. 오히려 핍박받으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 인도하심으로 강건하고 단련된 신앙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은 세상에 나가 녹아져 그들을 변화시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음식 속에 조그만한 소금이 들어가 그 전체의 맛을 바꿔냅니다. 부패하지 않도록 만들어냅니다. 우리들이 세상 속에 나가서 우리 정체성을 드러낼 때 때로는 우리가 피해를 받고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살아갈 때, 그러나 우리 현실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후반절과 같았을 수 있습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사람들이 두려워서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좋아서 우리들의 세상 속에서 우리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 세상의 사람들은 맛을 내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 정체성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더 이상 세상 가운데 쓸모가 없는 자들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들에게 더 이상 존재의 역할이 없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무조건 다 세상에 나가서 이제 활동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준비되고 무장되어 세상으로 나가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 삶의 자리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사무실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정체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세상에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가 우리 정체성을 보여줄 때 바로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의 삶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누구인지 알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동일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빛은 무엇입니까? 어둠을 비춰주는 것입니다. 만약 어두운 가운데서 등대는 바로 그곳을 지나는 모든 배들이 그 길만 따라가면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는 인도자가 됩니다. 이 세상 가운데 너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너는 세상 가운데 나가 그리스도의 빛을 비침으로써 바로 세상이 바로 나갈 길을 알게 하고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증거함으로써 세상의 사람들이 나갈 길을 알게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아가 빛을 비추게 되면 바람이 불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빛이 꺼질까 두려워 그릇 속에다가 숨겨놓는다. 바람이 막기 위해서 결국 산소가 떨어져 꺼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들은 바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빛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 가운데 바람이 불 것입니다. 세상부터 핍박이 올 것입니다. 어려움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촛불이 우리 불이 꺼지도록 놓아두시지 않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가 강건한 심령으로 나아가 우리 빛의 노릇을 감당할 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십오 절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우리는 우리 있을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등은 등불은 촛불은 바로 위에 올려져 모든 것을 비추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그릇이 아니라 밖에 비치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를 향하여 바로 너희는 빛이라고 말했을 때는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들로서 빛을 비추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비판을 받고 있는 것들은 너희가 바로 너희를 통해서 예수님의 빛을 발견하지 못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십육 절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가 나가 우리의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비칠 때, 바로 그 모습으로 살아갈 때 세상의 사람들은 여러분의 바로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그 모습을 바라보며 너희 착한 행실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죄를 멀리하는 그 삶을 통해서 그 빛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을 눈치 보고 그 속에서 정체성을 드러내지 못하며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부패하지 못하도록 막지 못했으며 빛을 드러내지 못했을 때 사람들은 우리를 맛을 잃은 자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그리스도의 맛이 없는 바로 맛을 잃어버린 소금과 같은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너희를 통해서 너희들을 갈 길을 비춰주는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이 전부 맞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는 생각보다 많은 일을 세상에 공헌했습니다. 도왔습니다. 또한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 안락한 교회 안에서만 모여 우리들끼리 사실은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 분석 속에서 사람들은 너희를 알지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우리와 같이 살아가는 존재로 여겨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꼭 옳은 것만은 아니지만 우리가 앞으로 미래 세대를 생각할 때 이 질병의 세대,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해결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의도를 가시는지 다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문제는 해결되어질 것이며 우리가 정상적으로 예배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때는 분명히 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이 모습들을 보게 하신 것은 바로 미래를 준비하라는 뜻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을 생각하고 너희들이 무장하여 너희끼리만 행복한 존재가 아니라 세상 속에 나가 바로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이 같은 존재로서 살아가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더욱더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제한되는 이 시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오히려 더 기도하고 그들이 어려움과 아픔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들이 아픔을 같이 아파할 수 있고 그들의 슬픔을 같이 슬퍼하며 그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돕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서 바로 세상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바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신 그 뜻, 너희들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 동일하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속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라. 이는 너희가 영, 드릴 영적 예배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예배라고 말합니다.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기도하는 시간만이 아니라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 함께 하시며 너희 삶을 바라보고 계시며 너희들이 그 속에서 소금의 삶을 감당할 때, 빛의 소금 사명을 감당할 때 내가 함께하며 너희를 보호하고 너희들을 강건하게 지켜내며 그 속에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 가운데 더욱더 준비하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 감당하시는 바로 이 미래 세대 가운데 교회가 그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며 영향을 하고 영향력을 회복하며 그 속에서 구원의 방주로서의 하나님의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